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좀 위험한 아찔한 소식이 전해져서 아침부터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윤여정 씨가 오스카상을 받고 오스카상에서 아니면 또 기자회견에서 그 발언한 말들이 세계적으로 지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좀 위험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다름 아닌 오스카상을 받는 사람들 한 25명 정도에게 주어지는 스웨그 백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뉴스에서 잠깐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말하자면 부상이겠죠? 부상인데 이 스웨그 백에는 한 2억 원 정도의 상당의 물품들이 여러 가지가 들어있다 그럽니다. 들어있는데 이 백에는 위험하게 대마초 성분의 상품과 이 2억 상당의 스웨그 백을 받을 경우에는 50% 세금을 내야 된다 합니다. 윤여정 씨가 이 백을 받으면 안 되는데 백을 받았을지 얻었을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빨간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윤여정 씨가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여우조연상을 받아서 우리는 지금 그 기쁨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중에 미국으로부터 중앙일보죠. 미국에 취재를 나간 이지영 기자인지 하여튼 미국에서부터 전해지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27일 현지 시간이니까 현재 이제 한국 시간 28일이죠. 미국 중요한 매체인 포브스지와 뉴욕 타임즈가 전하는 소식을 중앙일보 이지영 기자가 전했습니다. 이 두 중요한, 그러니까 포브스지는 미국의 유명한 경제 잡지죠. 뉴욕 타임즈는 신문이고, 근데 LA 타임 마케팅 업체 디스팅티브 에세라는 그 마케팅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 아카데미상 연기상을 받는 사람과 감독 후보자 등 25명에게 주겠다는 스웨그 백, 즉 2억 원에 상당하는 그 물건이 든 백을 주겠다고 마련을 했다 그럽니다. 근데 이 스웨그 백은 아카데미상을 주관하는 영국 예술과학 아카데미, 그러니까 아카데미상을 만드는 주최 측이죠. 여기하고는 상관이 없다. 여기서 선물을 주는 게 아니라 그 마케팅 회사인 Distinctive Asset이라는 그 회사에서 개별적으로 주는, 말하자면 협찬하는 거죠. 후원을 하는 거죠. 큰 행사에는 대개 후원자들이 붙으니까 후원자가 주는 이 스웨그 백 2억 상당의 물품이 든 이 백을 준비해서 25명 아카데미상을 탄 사람이나 후보에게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백에는 어떤 의미가 담아 있냐면 모두가 승리자, 모두가 승자다 라는 이름을 지어서 이 백에는 2억 원 상품 중에는 아주 리조트 숙박권, 지방 흡입 시술권, 주름 과자, 뭐 아주 잡다한 제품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것이 2억 원이라 그럽니다. 근데 이 내용물은 매년 바뀐다 그럽니다. 근데 특히 이번 가방에는 뭐가 문제냐면 캘리포니아 주에는 대마초가 합법화가 되어 있다 그럽니다. 그 미국은 각 주마다 법이 다 다르니까, 연방정부니까 법이 다른데 캘리포니아 주에는 대마초가 합법화가 되어 있어서 대마초 성분이 들어있는 여러 가지 상품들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24캐럿 금박을 입혔다는 대마용액 카트리지, 또 희석한 대마용액과 멜라토닌을 섞은 수면 유도제, 또 대마 성분이 들어간 고약 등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캘리포니아주는 대마가 합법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섞은 상품들이 여기에 다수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죠. 외국에는 그 연예인들이 대마초 흡입을 많이 해서 문제가 됐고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다만 캘리포니아 주에서는 대마초 흡입이 합법화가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브스지는 최근 몇 년 동안 오스카 아카데미상 선물 가방을 받은 사람들은 대마초 선물들도 화제가 되었다 합니다. 올해도 예외가 아니라고 합니다. 이 업체는 이것이 이제 2억 상당에 해당되는 스웨그 백이기 때문에 배달 전문 업체가 있는데 이 배달 전문 업체는 포스트메이드를 통해서 포스트메이드, 배달 업체는 포스트메이드라는 업체인데 이 스웨그 백을 아카데미상을 받은 사람의 자택이나 숙소로 보낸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상이 대마초가 들은 것도 문제지만 이 상을 받으면 이 상품이 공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한 미국 매체가 2억 2천만 원 상당, 구체적으로 2억 2천만 원짜리 상당의 스웨그 백이라고 보도를 했는데 이 가방에 대해서 미국 국세청은 연예인 소득으로, 그러니까 연예인이 2억 넘는 그 상품, 부상을 받은 것을 국세청에서는 세금을 부과한다고 합니다. 이 포브스지는 연방세와 캘리포니아 주세 등 그 연방세와 캘리포니아 주세를 합치면 50% 정도를 세금으로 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냥 대략적으로 계산해 보면 2억짜리 스웨그 백을 받는 대신 1억 원의 세금을 내야 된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 정리해 보면 아카데미상을 받은 사람들에게 그 미국 전문 마케팅 회사인 디스팅티브 에셋이라는 회사에서 그 협찬으로 스웨그 백 2억 상당의 스웨그 백을 주는데 이 스웨그 백은 아카데미상을 주관하는 영화예술과학 아카데미와는 무관하게 그냥 영업적 차원에서 협찬을 하는 백이다. 근데 이 2억짜리 백 안에는 대마초 성분을 넣은 여러 가지 상품들도 포함되어 있다. 포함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상을 받을 경우에는 2억 상당의 스웨그 백이기 때문에 미국 캘리포니아 주세와 연방세로 50%를 세금으로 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그래서 윤여정 씨가 이 가방을 받았는지 수령했는지 안 했는지는 지금 현재 알 수 없다. 이 가방을 수령할 대상은 지금 윤여정 씨와 정이삭 씨와 스티브 연, 이 세 사람 정도인데 이들이 세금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모른다. 만약에 윤여정 씨가 이 가방을 받아가지고 올 경우에는 미국 세금 1억도 내야 되고 또 한국에 들어오면 대마초 소지 혐의로 또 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물론 이게 지금 이렇게 뉴스에 보도가 돼서 누가 옆에서 잘 이 소식을, 정보를 알아서 좀 이렇게 핸들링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것이 지금 어찌 되고 있는지, 상은 받았지만 이 부상, 물론 2억 상당의 상품이니까 난 세금 1억을 내고도 이걸 받겠다는 미국 연예인들은 있을 수 있지만 윤여정 씨는 이것을 절대 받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받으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유, 지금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급하게 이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잘 살펴서 잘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에는 마약 들어오면 큰일 나고 또 그 다 필요도 없는 상품 받아서 1억 세금까지 내게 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호사다마라고 이렇게 영광스러운 일에 또 이런 일이 그 뭐 스웨그 가방인가 뭔가 이거를 받아가지고 쓸데없는 불이익을 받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